모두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는 하루가 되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성전에 모여 예배할 때마다 주께서 우리 심령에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89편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토요일부터 3일 동안 묵상하고 있어요. 시편 88편이 개인적인 탄식시라고 한다면 시편 89편은 민족적 탄식시라 그렇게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88편에는 내 개인의 절망과 슬픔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데 시편 89편에 이제 에단은 민족적인 슬픔 앞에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부르짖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크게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38절 한번 읽어볼게요. 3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시며 버리셨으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이 나라를 하나님 왜 버리셨습니까? 탄식하고 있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은 황폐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렸으며 우리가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것 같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나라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기름 부음 받은 이 민족을 하나님 버리셨습니까? 무너뜨리게 놔두셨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인데 왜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런 탄식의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한때는 내가 크게 흥하기도 하였고, 내가 또 한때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적도 있었고, 또 내가 열심히 수고하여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살아온 날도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던 것들을 다 빼앗기는 것만 같은 절망적인 순간, 내가 정말 한때는 잘 살았는데 왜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진 것일까? 이렇게 탄식하는 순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마음속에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만 같다. 주체할 수 없는 슬픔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오늘 89편의 시편 기자는 이 민족적인 슬픔, 버려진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절망 속에서 무너지지 않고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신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절망적일 때 여러분의 영혼을 끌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감정이 무너질 수 있어요. 나의 삶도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끈을 붙잡고 내 영혼을 하나님께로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무너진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줄 아는 것이 신앙인의 삶이고 신앙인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민족적 절망 앞에서 나라가 무너지는 것만 같은 그 고통 속에서 어떻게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있는지를 말씀 통해 같이 배우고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신앙인의 삶을 배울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시편 89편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와 고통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심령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시간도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진짜 온전하게 된다. 오늘 성경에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38절 한번 읽고 그리고 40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8절 먼저 읽고 40절 읽을게요. 시작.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시며 버리셨으며.
40절입니다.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제일 먼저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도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도 이렇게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상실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버리신 것일까? 하나님이 택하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줄 알았는데 왜 하나님이 버리신 것일까? 그런 상실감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 있어요. 영원히 나를 지켜주실 줄만 알았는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평생 아무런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우리의 삶에 고통이 오고 절망이 왔을 때 상실감을 갖게 된다는 거죠. 왜 이렇게 된 걸까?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무엇이 문제일까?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됐을 때 가장 먼저 맞이하게 되는 감정은 불안함과 두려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실 줄 알았는데 내 삶이 하나씩 하나씩 무너져 갈 때 우리 마음속에 불안한 마음이 들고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이러다 내가 망하는 것은 아닐까. 예, 40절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40절의 말씀에 보니 나의 모든 울타리가 파괴되었고 나의 요새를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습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울타리라고 하는 것, 요새라고 하는 것은 나를 지키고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와도 같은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내 삶의 최후의 보루와도 같은 것을 하나님이 무너뜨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둘러친 울타리가 쓰러지고 나를 지키고 있었던 요새가 무너지는 것만 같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기자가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이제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상황들 속에서 시편 기자의 마음이 두렵고 불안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 안전마저도 담보할 수 없을 것만 같은 두려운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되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기도 하고 두려워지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놓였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이것만큼은 잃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내가 이것만큼은 내 마지막 보루처럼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이 통장만큼은, 내가 이것만큼은 잃어버리지 않을 것만 같은데 그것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두렵고 어려웠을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만 하는 것이 있어요. 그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하는 울타리가 무너졌을 때, 마지막까지 나를 지킬 수 있을 것만 같은 그 요새가 허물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지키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마지막까지 붙잡고 있었던 이것을 놓을 때, 나를 둘러친 울타리와 나를 보호하던 요새가 무너졌을 때, 그 전에는 이 울타리가 나를 지키는 것만 같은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 마지막 통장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 마지막 울타리가 나를 지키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무너질 때 불안하고 두렵지만, 그것이 무너질 때 비로소 우리는, 아, 나를 지금까지 지켰던 것이 하나님이었구나. 나를 지금까지 보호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삶의 큰 고난과 고통 앞에서 진짜 여러분을 지키고 계셨던 것은 여러분의 재산도 여러분의 부모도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서 41절과 42절에는 이런 고백도 하게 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41절, 42절 말씀이에요. 시작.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이웃에게 욕을 당하며, 42절에는 내 원수들의 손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이거 얼마나 처참한 일입니까? 내 사업은 망해도 괜찮은데 내가 창피를 당하는 것은 견딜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 대부분 다 그런 생각할 거예요. 내가 망해도 좋지만 창피 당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내 사업이 다 망해도 그래도 내가 사람들 앞에 창피 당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돈은 잃어도 자존심을 잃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41절에 42절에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41절에 보니 내가 이웃에게 욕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저들은 택하신 민족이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민족이라고 사람이 다 우러러 봤는데 어느 순간 이웃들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빛에서 욕이 있고 부끄러움이 있고 오늘 시편 기자가 그거 견딜 수 없다는 거죠. 심지어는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내 원수들의 손은 높아졌습니다. 내가 사람들한테 욕을 당할 뿐만 아니라 가만히 들여다보니 내 원수들은 오히려 나보다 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 바라보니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괴로웠던 것이죠. 나를 비방하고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이 흥하고 전에는 내가 더 잘 나갔는데 전에는 내가 더 흥했던 것만 같은데 아무것도 아닌 것만 같은 사람이 막 잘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시편 기자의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원망스럽고 무너지는 것만 같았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일을 겪으면서 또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붙드는 분이 누구냐, 우리가 진짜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구냐 기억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낮은 데로 떨어지잖아요. 비로소 그 낮은 바닥까지 떨어지고 난 뒤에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끌어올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닥까지 내려가야지만 비로소 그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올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에게서 배우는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이 치실 때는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흔들 때는 흔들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내리실 때는 버티지 말고 땅끝까지 바닥 끝까지 내려가야지만 비로소 거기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우리를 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업을 치실 때가 있고 우리의 자존심을 치실 때가 있고 우리의 마음을 또 치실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치시는데도 불구하고 막 피해, 그리고 안 넘어지려고 버티고 막 하나님 앞에 대들고, 그거 하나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거 오히려 우리의 몸에 힘만 빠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치실 때는 맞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흔들 때는 흔들려서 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내릴 때는 땅끝까지 내려가서 바짝 엎드린 다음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모자랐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고백한다면 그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가 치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실 것이고, 그가 찢으셨으나 다시 우리를 고쳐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 그 무너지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고치시고 싸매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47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47절의 말씀 시작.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내 삶이, 내 좋은 때가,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때가 참 짧은 것 같구나. 내 인생마저도 이렇게 짧구나. 그리고 그냥 고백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무하게 창조하셨군요. 여러분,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참고 수고했는데 돌아보면 너무 허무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교회에서 열심히 수고했는데 내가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고 내가 하나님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 것들이 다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 이 89편의 말씀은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사실 깊이 묵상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에요. 뭔가 시편의 말씀이 힘이 있고 뭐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고 막 이러면은 말씀을 읽으면서 확 용기가 나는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인생의 큰 슬럼프 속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그 시편 기자의 묵상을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도 좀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허무하다고 합니다. 그 허무함을 읽으니까 진짜 인생이 허무해지는 것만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 허무하다는 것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영원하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허무하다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비로소 영원하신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패가 교훈이 되고 우리의 삶에 허무한 것을 느껴야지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한 걸음 앞으로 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이 89편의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 실패할 때, 인생에 큰 시련이 와서 허무하게 느껴졌을 때에 그 고통을 외면하지 말고 그 고통 속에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 찾아온 이 시련과 고난을 내가 잘 극복해낼 수 있을까? 그것은 고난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 앞에 한 걸음 가깝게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또 오늘 말씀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 오늘 시편 기자가 감사한 것은 그 절망 속에서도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며 일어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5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왜 아멘을 두 번이나 했을까요? 아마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결단과 같은 거예요. 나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지만 나 그래도 하나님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오늘 시편 기자 고백했을 것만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든데 잘 되지 않는데 하나님 나 그래도 주님 의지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아멘이 시편 기자의 진짜 고백이고 시편 기자의 어떤 결연한 의지를 담은 단어인 것만 같은 거예요. 우리가 시편 89편의 마지막 절에 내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 날 묵상했던 말씀 89편 처음이에요. 89편 처음을 우리가 토요일 날 같이 묵상했잖아요. 새날 기도회 때. 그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시편 89편 1절 2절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우리 1절만 한번 자막을 통해서 읽어볼까요? 시편 89편 1절 말씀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아멘. 2절에도 동일한 말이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며 대대로 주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저는 1절, 2절 읽고 나서 그 뒤에 좋은 일, 기쁜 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 읽어보니까는 그 뒤에 너무나 큰 절망스러운 일들이 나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기자가 어떻게 시작했는가? 내가 내 미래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결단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묵상했어요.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 어쩌면은 고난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시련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결단이 되고 고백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짜 89편 그 마지막에도 시편 기자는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을 가리켜서 수미 쌍관법이다 <laughs> 이렇게 배웠어요. 처음과 끝이 동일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고백하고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절망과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아멘으로 끝맺고 있는 것이죠.
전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결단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마지막까지도 그 결단을 지켜나가면서 하나님, 이 고통이 나에게 찾아왔지만 내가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찬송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고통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기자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에 대한 찬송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고난이 처음 올 때에는 내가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또 한 달이 흐르고 1년이 지나며 마음이 힘들어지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겠다고 하는 호기로운 마음도 사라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그 고통이, 그 절망이 우리가 앞서 묵상한 것 같이 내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지게 되고 사람들 앞에 나의 자존심이 무너지고 내 영혼이 무너지는 것만 같고 내 삶의 마지막 보루인 울타리와 요새까지 다 무너지는 것 같은 것을 경험해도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하기를 나는 끝까지 하나님만 영원히 찬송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참 대단한 사람이다. 그리고 참 멋진 신앙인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과도 같이 어렵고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고 돌아서는 정말 그렇게 바람에 날리는 가벼운 신앙인들이 아니라 여러분의 무게의 중심을 저기 깊이 하나님 안에 두시고 쉽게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욥이 생각나게 됐어요. 이 시편 89편의 말씀을 쭉 읽으면서 고통 속에서 기도했던 욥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욥의 고백을 한 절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단련하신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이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이다. 아멘. 내가 가는 이 길을 주님이 아십니다. 얼마나 멋진 고백이에요. 나는 다 알 수 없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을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왜 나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 고난은 언제까지 계속되는 것일까? 나는 나의 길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서 진짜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단련하신 후에 우리가 정금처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금처럼 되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는 것은 조금 힘들어 하잖아요. 하지만 세상의 이치도 그렇고 순리도 그런 거예요. 단련하고 난 이후에 비로소 순금같이 되는 것이지, 단련되지도 않았는데, 고난의 바다를 건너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순금처럼 정금과 같은 고결한 인생이 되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성숙한 사람들을 들여다보면은 다 고난의 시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고난의 시간을 잘 지나올 때 비로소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렇게 그 사람의 인격도 삶도 이렇게 성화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도 택하심을 받은 자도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이 있지만 그 모든 시험이 지난 이후에 우리가 정금처럼 될 것을 기억하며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오늘 시편 89편을 끝으로 시편 3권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또 내일부터는 우리 신학의 말씀 같이 묵상하게 됩니다. 시편 89편은 민족적인 탄식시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민족이 무너지고 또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시편 기자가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붙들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이 오고 또 내가 예상하지 못한 시련이 찾아온다 하여도 그것 때문에 무너지지 마시고 그 절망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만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는 귀한 교훈은 하나님이 우리를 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흔들 때 우리는 치시면 맞고 흔들리면 흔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의 시간을 허락하신다면, 마치 우리의 울타리가 무너지고 요새가 허물어지는 것을 경험한다면 그때 부인하지 마시고 그 모든 고통의 자리를 지켜나가면서 그 고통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절망 속에서도 시편 기자는 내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겠습니다 고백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 잃지 마시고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고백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